어여, 아리! 안녕하세요. 새벽식당의 손새벽입니다. 오늘은 먹어볼 것이 무엇일까? 이 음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한국식 푸딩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푸딩보다 역사가 훨씬 깊습니다. 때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엄청 오래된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주 탱글탱글, oh shit. 아주 탱글탱글하지요? 오늘 먹어볼 녀석은 바로 요 녀석, 도토리묵입니다. 박수! 어렸을 때 먹었던 도토리묵만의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근데 제가 바보같이 간장을 따로 시켜야 되는지 모르고 도토리묵만 시켰어요. 아휴, 한번 고유의 맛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마치 내 뱃살 같구나 이 녀석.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 이거 간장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 200개 먹을 수 있어. 응, 그건 아니에요. 우와. 진짜 이게 맛있거든요. 자, 이게 묵 특유의 약간 쌉싸름하면서 엄청 고소한 그런 맛이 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엄마랑 손잡고 도토리 막 주워 다니면서 엄마가 도토리묵 해주셨거든요. 근데 도토리묵이 사 먹기는 진짜 쉽지만 만들기에는 정말 어려운 음식이에요. 도토리 막 껍데기 까서 말리고 또 갈아서 또 뭐 체에 또 뭐 거르고 또 끓이고 또 그것도 뭐 짜가지고 이거 어쩌고 저쩌고 그 과정이 진짜 하루를 써야 이걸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하루를 쓴 다음에 또 굳힌 다음에 이걸 또 먹을 수가 있어요. 사서 먹는 것보다 그렇게 해서 먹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맛있어요. 나이가 조금 먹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서울에 살다 보니까 맨날 햄버거, 치킨, 피자, 이젠 그런 거엔 지쳤어. 이런 건강한 음식을 먹어버릴 거라고. 그리고 이거를 그냥 썰어서 먹어도 되는데 살짝 말려서 묵다발을 해서 먹으면 그것만큼 진짜 맛있는 게 없어. 살짝 김치 넣고 김가루 넣고 육수 넣고 막 먹으면요, 그건 그냥 정말, 정말 진짜 그건 진짜 맛있는 음식이야. 간이 살짝 돼 있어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 진공청소기 발동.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맛있는 도토리묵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그거 남은 거는 이따 저녁에 묵사발해서 먹어야겠어요. 기대가 된다. 먹잖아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 그럼 오늘도 맛있는 도토리묵을 한번 먹어봤고요. 또 댓글에 제가 먹어줬으면 하는 걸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엄냠냠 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봤고요. 그럼 잘 먹었습니다.